이십일 학년도 수능 영어, 수능 완성 구 강의 이 번 지면 강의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글은 과거에 이제 hunter gatherer 수렵 채집인들 시대에 유목민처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여러 가지 먹을거리를 그 생성을 했던 그러한 수렵 채집인들의 어떤 채집 활동과 그다음에 그 이후에 생산성이 발달하면서 우리가 먹기 좋게 음식을 정제해서 이렇게 만든 일을 하는 그러한 반채집 활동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글입니다. 자, for millions of years 하면 수백만 년 동안의 인간과 his closest ancestor 하면 그의 가장 가까운 선조들은 obtain 다음에 obtain은 얻다죠. 음식과 medicinal substance 하면 medicine 하면 약, 약효가 약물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약용 효과가 있는 substance 물질을 획득을 했다. from nature 자연으로부터. 그것도 in a ready form 하면은 아주 쉽게 먹을 수 있는 그러한 형태로서, 다시 말해서 있는 것도 뭐 약초라든가 뭐 음식 저 그 여러 가지 먹을 수 있는 그러한 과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자연 상태에서 따서 먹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문장이죠. 따라서 there was nothing to prevent the whole diversity of biologically active substance from이 나와 있죠. 일단은 자, from A to B죠. A가 B 하지 못하도록 하다 그런 얘기예요. 자, 보통 이제 우리가 hinder라든가 뭐 stop, keep 이런 데 쓸 수 있는 단어들이죠. 자, whole diversity of, diversity of 하면 다양한. 원래 diversity 자체는 다양성인데 a diversity of 하면 다양한 이렇게 번역을 해줍니다. 아, biologically active substance 하면 생물학적으로 활성화 물질, 생물학적 활성 물질, 다양한, whole이니까 매우 다양한 생물학적 활성 물질이 from entering his body, 그의 몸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없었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그들의 그 음식 조달 방법은 아, 살아있는 그러한 그 식물들이나 약초들을 이렇게 채집해서 먹었기 때문에 그들의 주로 이것이 주식이 되었고, 그래서 이러한 물질들이 몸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따라서 cooking for 음식을 요리하는 일은 individual domestic affair 하면 한 개인의 아, 개별적인 개인들의 어떤 가정의 문제인 것이다 그런 이야. 선택의 문제이죠. 자, gathering was the first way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 끊어오고 여기에는 우리가 관계부사절 역할하는 that이 나옵니다. 그래서 뒤에가 완전한 문장 구조가 돼야 되겠죠. How를 써야 되는데 way와 how는 같이 안 쓰기 때문에 자, 인간들이 material benefit, 물질적인 혜택을 받았던 첫 번째 방법이었던 것이다. 무엇이? gathering, 채집 활동이 이런 얘기죠.
The sharp fall, 일단 여기서부터 cities까지를 하나의 이제 명사구로서 주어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and라는 접속사를 이용해서 the development of so-called public catering이 자, 명사구로서 주어 이가 되는데 두 개의 주어가 necessitate 필요케 하다라는 동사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동사는 production부터 product까지를 목적으로 취하고 있는 그런 문장 구조입니다. 자, sharp fall, fall in이죠. 뭐뭇의 급격한 하락이 되겠죠. 자, rural population, 도시, 시골 인구의 급격한 하락. 그 왜 하락이 되냐면 accompany 하면은 뭐뭇을 수반하다 이런 뜻입니다. The growth of cities 하면 도시의 성장을 수반하는, 도시의 성장과 더불어서 발생했던 시골 인구의 급격한 하락 이런 뜻이죠. 그리고 and 연결되어 있죠. So called public catering. 케이터링은 음식 조달 사업을 우리가 케이터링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미국에는 이제 케이터링 비즈니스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데 소위 말하는 우리가 얘기는 뭐 뷔페 음식 배달해 먹는 이런 것들도 다 케이터링 비즈니스에 해당됩니다. 소위 말하는 공공 음식 조달 사업의 발달이 이 두 가지가 자, 생산과 저장, 무엇에 엄청난 양의 음식 제품이니까 다시 말해 엄청난 양의 식품을 생산하고 저장해야 될 필요성을 갖도록 해주었다. 필요성이 있도록 만들었다. 그런 얘기야. 많은 양의 음식을 공급하려면 많은 양이 저, 저장도 돼야 되고 생산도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많은 것에 대한 필요성을 얘기해주고 있고, 자, 이러한 사실은 앞에 말한 사실은 coincide with 하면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밑줄 쳐서 뭐뭐과 일치하다, 동시에 발생하다 이런 뜻이죠. The emergence of a second way of deriving material benefit 이렇게 돼 있죠. 자, 물질적 혜택을 deriving 도출해내는 거야. 얻어낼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의 출현. 그 두 번째 방법이 바로 뭐예요? Production, 생산이 되는 것이죠. 자, 생산이 되면서 이제는 자연에서 채집을 했던 그러한 채집 활동이 줄어들게 되고 사라지게 되는 그러한 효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음식, 자, 물질적 혜택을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추출해낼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이라고 하는 생산 방법의 출현과 동시에 발생을 했다. 이 생산과 제작 방법이 없으면 이러한 대량 생산이나 공급이 불가능할 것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나 side by side. 자, 전치사구가 앞에 나와 있죠. 전치사구가 앞에 나오면 문장이 항상 도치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in, 자, 이 부분을 side by side the production을 가로로 묶어. 자, 이 부사구 부분도 가로로 묶으세요. 그러면 goes가 동사고 the process of purification부터 이 가로친 부분까지를 우리가 주어로 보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고 이거는 전치사구가 되겠어요.
자, 전치사구가 앞에 나온 문장이 도치가 되죠. 그래서 생산과 나란히 병행하여, 그 다음에 부사구는 가로로 묶어주고, 자, 이것도 전치사구. In the sense of야, 이러이러한 의미에서, 어떤 의미에서면 creation 창출이죠. complete 완전히 새로운 물질이야, 물체. 자, 소비를 위한 완전히 새로운 물체의 창출이라는 관점에서, 그러한 의미에서의 생산과 나란히 무엇이 발생하냐면 process 과정이죠. 어떤 과정이냐면 생산만 되고 만들어지면 안 되겠죠. 그것이 purification 정제가 되고 distillation 증제가 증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refinement 세련되게 정련되는 거야. 이러한 모든 과정들이 생산이라고 하는 과정과 함께 병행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것은 바로 소비를 위한 완전히 새로운 제품의 창출의 의미에서, 소비를 위해서 과거에는 자연식을 하고 약초를 캐먹고 하다가 이제는 소비를 위한 완전히 새로운 제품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이러한 생산과 더불어서 이러한 정제 과정들이 함께 병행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we have called 이것을 this process 이 과정을 목적어가 되어 있죠. anti-gathering 목적격 보어입니다. 반채집 활동이라고 불러왔다. It has led 자, 이 반채집 활동은 생산과 공정 과정이 있는 반채집 활동은 has led to 무엇을 이끌어왔다. A finely ground flour product야. Fine 부사가 ground 분사 형용사를 꾸며주고 ground가 flour product를 꾸며주니까 미세하게 ground는 grind 갈다에서 나온 단어죠. 과거분사입니다. 미세하게 아주 섬세하게 갈아진 밀가루 제품을 제품으로 이어졌고 그 다음에 polished rice and other grain. 자, 도정된 polish는 세련되게 다듬는 거니까 쌀 껍질도 제거하고 하는 그런 작업이야. 도정된 그런 쌀과 다른 곡물들 removed from 뭐뭐로부터 제거되어진 from the husk 껍질로부터 제거된, 다시 말해서 껍질이 removed from 껍질이 제거되어진 그러한 도정된 쌀과 다른 곡물들, 그 다음에 refined oil 정제된 오일과 그 다음 refined sugar 정제된 설탕, 이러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The choice of vegetables of 야채와 자 야채들과 채소들과 wild growing plant 하면 야생에서 재배하는 식물의 선택은 그럼 당연히 has shrunk 자 줄게 된다는 얘기야. 그죠? shrink에서 나온 과거분사가 됩니다. 자, poor spirit, spirit s가 붙게 되면 보통 이제 술을 뜻하는데 증류주가 됩니다. Such as 예를 들어 보드카와 같은 증류주들이 have replaced 깨끗하게 정제된 증류주가 자연적인 와인을 대체하게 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소 내용은 크게 어렵지 않고 채집 활동과 현대의 반채집 활동에 대한 대비되는 내용의 그러한 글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